안녕하세요. 데굴데굴 스튜디오입니다. 저희 데굴데굴 스튜디오가 지난 가을부터 콘텐츠를 내보내기 시작해서 2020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2020년은 2020 우주의 원더키디가 시작되는 해죠.
용기와 지혜로 헤쳐나간다.
바야흐로 21세기고 인공지능의 시대입니다. 아직 구글, 유튜브 알고리즘 인공지능이 저희 데굴데굴 스튜디오를 여러분들의 메인 화면에 띄워주지 못하고 있다는 점은 참 안타깝지만 저는 인공지능이 공명정대하고 공평하며 옳은 판단을 할 것으로 믿습니다. 단적인 예로 제가 박보검하고 닮았다는 얘기를 제가 퍼뜨린 게 아닙니다. 이 발화는 인공지능이 한 거예요. 솔직히 말하면 저는 그다지 제가 박보검하고 닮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근데 제가 모르는 박보검하고 닮은 부분을 인공지능은 알았다는 거죠.
안 돼!
그런 시가 있거든요. 그가 이름을 불러주지 않았을 때 나는 작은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하지만 그가 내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나는 그에게로 가서 꽃이 되었다. 올해는 저희 데굴데굴 스튜디오 말고도 여러 보드게임 유튜버분들 콘텐츠가 많은 분들에게 딱딱 가서 꽂히기를 기원하는 바예요. 그리고 아직 유튜브 알고리즘의 간택을 덜 받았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가 이제 1000명 정도에서 정체되고 있는데, 그래도 행사나 여러 가지 계기를 통해서 저희 구독해 주시고 아직 해지하지 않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새해에는 좋은 콘텐츠 더 해보겠습니다. 어떤 콘텐츠가 좋은지 또 제안도 주시고 새해에도 잘해봅시다. 여러분은 이미 복받아 있는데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면 복을 3배로 더 받을 수 있다네요. 데굴데굴 스튜디오였습니다.